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오늘의 만나. 성령의 나타남의 첫 번째 표적은 방언이었습니다. 각 나라에서 온 다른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말로 들을 수 있는 역사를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상징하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끝까지 증인되라는데 명령을 주신 것과 같은 맥락에서 보면 성령의 역사는 이 땅의 무엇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역사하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령의 능력인 물리적인 공간의 욕구와 요구가 아니라 저편의 뜻을 이루어 나아갈 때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개인의 능력이나 개인의 무엇을 자랑하기 위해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땅의 요구를 넘어 온 땅과 열방을 섬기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주님 안에 주님과 동일한 시선과 비전을 갖는 것이 내 안에 있는 것이다. 보낸 문자. 먹고 사는 문제는 현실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현실이라 하며 땅의 한계에 갇혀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지 못하면 거듭났지만 거기로부터 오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함을 깨닫습니다. 하늘 사람으로 하늘의 뜻을 이루는 삶을 구하며 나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주님, 제게 세상의 한계를 넘어 세상을 볼 수 있는 비전과 안목을 주시고 제 삶에 대한 주님의 하늘의 뜻을 품게 해주십시오. 성령의 힘으로 제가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오순절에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모든 민족을 위한 당신의 목적을 성취하도록 도와주세요. 저는 결코 세상적인 걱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항상 하늘의 사람으로 살고 당신의 왕국을 발전시키고 당신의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